Living fast, so we set the pace. Junebug darling couldn't be replaced. Underneath that moonlit sky, hey, we got lost in each other's eyes. Oh, Junebug nights, electric thrills, two hearts racing, chasing the chills.
저희는 오늘 시승차를 타러 갑니다.
예!
재밌는 차일 거야.
뭔데?
그것은 비밀이야.
예! 찌푸차 타나? 찌푸차? 우리 오프로드?
일단 타. 일단 타봐.
랠리?
그런 거 비슷한 거지.
내가 그래서 오늘 혹시나 해가지고 멀미약 먹었어.
잘했어. 짜잔. 이곳은 운전면허 시험장입니다. 신분증 가져왔지?
내 느낌이 맞네.
<laughs>
내 느낌이 맞아. 나 지금 수많은 생각을 했거든. 여기에 시승 행사가 뭐가... 오빠 이거 운전, 이거 연습면허 발급받으러 온 거 맞지?
그래. 어이, 똑똑하구만. 눈치가 아주 빨라.
여기야.
여기 와봤어?
나 여기서 연습면허 발급 받아와서 갔던 거야. 아이 뻔뻔해. 손 잡지 말어. 이 뻔뻔남아.
<laughs> 아니, 제가 저거 그때 운전 저거 연습면허 받은 걸 보니까 유효기간이 지났더라고요.
넌 진짜 양심 없는 뻔뻔남이야. 근데 왜 굳이 굳이 오빠 왜 시승차를 한다고 왜 사람 힘껏 기대감을 올려놓고 왜 여기로 오는 거야?
일단
갱신하러 가자고 말해도 되잖아.
그럼 안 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길을 잘 알고 있구만. 디딤돌
사진도 찍어야 돼요. 사진도. 저 사진 없어요. 사진 찍고 돈도 내야 돼. 돈 오빠가 내.
얼마 내는데?
몰라. 만 얼마 했던 거 같아.
<laughs> 그래? 그러네. 10,000원이네.
하나, 둘.
<laughs>
근데 이빨 보이면 안 돼.
아, 이빨이 보이면 안 돼요?
네.
아, 그래.
한 번 더 찍을 수 있는데 그냥 이걸로 하실 거예요? 아니면 한 번 더 찍을 거예요?
그냥 이걸로 해.
<laughs> 그냥 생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는구나. 어떠냐?
범죄자 같다.
<laughs> 그 숲에서에 붙어있는 그런 느낌.
네, 연습면허.
수동이에요, 자동이에요?
수동이요. 연습하고 따.
근데 지금 갱신도 일단은 해야 되고요.
어? 다시 받았습니다. 연습면허. 2달 안에 따자. 아까 그랬잖아.
안 하나.
오프로드도 하고 싶고 뭐 랠리도 하고 싶고 그러려면은 내 차를 볼 줄 알아야지.
오빠 그러면 아예 없어? 오늘 시승차 아예 없어? 아예 없어.
응, 저 렉스턴 스포츠가 시승차야.
<laughs> 진짜 뻔뻔하다.
가자.
수동운전 할 생각하니까 갑자기 여기가 쥐가 나잖아.
자, 우리 기억을 더듬어 봅시다. 운전 연수를 언제 했었죠, 마지막으로?
반년 전에.
혹시 지금 뭔가 기억이 나는 게 있으세요?
시동.
일단 여기 앉아보자. 자, 일단 차에 탑승을 해보시죠. 자, 우리 시트 포지션부터 잡아볼까요? 아, 그렇지, 그렇지. 말하지 않아도 아주 자연스럽게. 그렇지, 그렇지. 클러치 끝까지 밟아볼까요?
그렇지. 됐어. 자, 마지막으로 기분이 어떠십니까?
기분?
네. 자, 그러면 시동을 한번 걸어볼까요? 브레이크 밟고 클러치 밟고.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다 떼도 된다 했었나, 원래?
그렇지. 중립이 확인된 상태면 떼도 됩니다.
응. 네, 자.
자, 조금 다른 게 하나 있어요. 저번에는 아반떼로 했었잖아. 그거는 휘발유라서 토크가 굉장히 약했어. 그래서 시동이 굉장히 잘 꺼졌거든.
아!
근데 얘는 디젤이라서 시동이 잘 안 꺼져.
안 꺼. 그럼 너 잘할 수 있어.
RPM 게이지를 보면은 저번에 막 7000, 8000부터가 레드 존이었는데 저거는 지금 4000 한 300부터가 레드 존이잖아. 그러니까 변속을 거의 3000 정도에는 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 출발을 한번 해볼까요? 1단을 넣고, 자,
장탕. 브레이크 떼고 그다음 클러치를 살짝 빼는 거였나?
그렇지. 평지에서는 브레이크 떼고 클러치를 살살살 떼다 보면
떼고 클러치로만 살살살살 떼다 보면은 덜렁덜렁덜렁 하는 부분이 있어.
그렇지, 그렇지.
여기야.
그렇지.
그러면 핸들을 잘 해가지고
그렇지. 그때부터 클러치를 점점 서서히 떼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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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줬어.
자, 우리 저기 앞에까지 가서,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는 브레이크를 이제 아예 빼고, 나 일단 건들지 말고 어차피 천천히 다닐 거니까 여기서 코너를 돌 때 살짝 클러치를 눌러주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이렇게 해서요.
어떻게 된 거야?
얘 뭐야? 아반떼보다 훨씬 쉽다.
그렇지.
그렇게 해서요. 이렇게 해서요. 살짝 이렇게 클러치 이제 조금 다 떼도 될 것 같아요.
그래.
는 아니에요.
클러치는 아까부터 다 떼도 됐었어요.
아, 그래?
차가 출발하고 나면, 네, 다 떼도 돼요.
아.
자, 쭉. 오, 엑셀 밟은 거야?
네.
그렇지. 자, 이제 크게 왼쪽으로 돌아볼까?
클러치를 떼고 이렇게 가다가 크게
자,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를 컨트롤 하면서, 그렇지. 클러치를 또 이제 살살살살 잘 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요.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밀려.
아니, 그래. 좋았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를 클러치로만 해도 되는 거지?
원래는 이제 브레이크를 밟는 것이 좋지만 그것은 이제 나중 문제고.
아, 그래? 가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클러치를 떼면은 또 앞으로 가는 거예요.
왜 이렇게 잘하지? 난 헤맬 줄 알았는데.
왜?
이번에 왼쪽으로 한 번 더 돌고, 이번엔 그럼 변속도 한번 해볼까?
몸이 기억해. 변속. 그래.
자, 차를, 아, 그렇지, 그렇지.
껐다, 껐다.
자, 다시 시동, 브레이크 잡고, 그렇지. 아주 좋았어. 지금 굉장히 좋은 습관이었어.
알았죠? 아니, 그게 아니고 시동. 죄송합니다, 진짜로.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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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이게 수동차예요.
그렇지, 그렇지. 이번에는 밟았다가 가속하다가 2단으로 변속 한번 해볼까?
응.
악셀 밟고 가다가 클러치 밟고 2단.
다음 턴에서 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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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밟다가.
그렇지. 클러치 밟고 오, 그렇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자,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살짝 밟으면서 지금 기어가 중립이라서 아마 <laughs> 차가 안 갔을 것이야.
어머, 그렇구나.
좋았어. 딱 그래.
가자. 오, 얘 힘이 세다. 오케이, 오케이.
느낌 알겠지, 약간.
얘 힘. 자, 이제 우회전 해볼까?
그럴까? 일로 나가면 도로긴 한데, 나갈까, 그냥?
그래? 어떻게? 나갈까?
나가볼래?
나가자.
그래, 2단으로 변속하고, 그렇지. 왼쪽 깜빡이 켜고 출구로 나가봅시다. 내려갈 때, 그렇지. 이제 내리막길에서는,
그렇죠.
좋아요. 클러치 밟고 그냥 브레이크로 그렇게 조절해도 좋아요. 이제 나중에는 기어를 넣고 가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한 방법이긴 하지만, 오, 그래, 그래, 그래.
나간다. 진짜 나간다.
나온다. <laughs> 잠깐만, <laughs>
나왔다, 나왔다. 어떡해. 나왔어요. 나왔어. 나 도로로 나왔어요.
잠깐만. 아, 이것은 제 계획에 없었지만 갑자기 지금 순식간에 도로로 나와버렸습니다. 괜찮아. 할 수 있어. 뭐 운전 뭐 1, 2년 한 거 아니잖아. 괜찮아. 아주 자연스럽게 가면 돼. 그러면 나온 김에 우리 3단으로 변속해보자. 방지턱 넘고, 그렇지. 방지턱 넘은 다음에 가속하다가 RPM이 한 2500 정도 넘어가면 지금 해도 돼. 그렇지. 3단. 그렇지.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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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아니네. 안 빠르네?
응.
왜 이렇게 빠르게 느껴지지, 나는?
나도 엄청 빠른 것 같아.
<laughs> 자, 이제 방지턱 있으니까 브레이크 밟고 감속하면서 속도가 줄었으니까 이번 2단 변속하고 클러치 놓고.
나도 엄청 빠른 것 같아.
그래. 뭐 왜 이렇게 잘해?
진짜?
뭐야?
어떡해.
아니, 하나도 안 까먹었잖아.
나 몸이 기억해.
나는 그러니까 나는 까먹어가지고 지금 한참 걸릴 줄 알았거든?
우와, 우와, 우와. 나 몸이 기억해.
그럼 바로 다음 코스로 가도 되겠다.
어떤?
우리 오르막길로 가보자.
오르막길. 오르막길.
방금은 넘을 때 클러치 밟고 넘었잖아.
응.
이번 브레이크로만 컨트롤 해보자.
그냥 브레이크를 밟아도 돼? 아, 그래? 아, 클러치 안 밟아도 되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아.
차가 아예 멈추지 않는 이상은 속도가 너무 줄지 않으면 그 기어 단수에서는 속도를 많이 낮춰도 돼.
아. 아. 아.
그러니까 아까처럼 내리막길에서도 그냥 2단 넣고 내려가도 되는 거지.
아.
브레이크로 컨트롤하면서. 이거 그냥 저기 도로 나가도 되겠는데?
진짜? 그 정도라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멈췄다가 출발만 조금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는 원래 운전하던 사람이니까. 그렇지. 지금 멋있게 넣었어.
응.
아주 멋있게 넣었어. 3단을. 지금 굉장히 근데 나 땀이 엄청 나고 있거든?
나도.
<laughs> 이건 약간 조금 쫄려.
여기 오르막길이잖아.
그래, 저거 봐봐라, 어떠냐.
저걸 어떻게 올라가?
엄청난 오르막길들이지. 근데 얘는 힘이 좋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만 밟지 말고 엑셀을 놔도 얘는 올라갈 수 있어.
그냥 올라가? 아, 그래.
힘이 좋으니까. 자, 이 엄청난 오르막도 아주 자연스럽게 그래, 그래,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오!
그냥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것이지.
아이.
근데 이제 우리가 연습할 건 이게 아니라 오르막길에서 멈췄다 출발하는 것을 연습을 해야 돼. 여기도 오르막이거든. 멈춰봐. 스톱! 그치? 지금 느껴지십니까? 몸이 살짝 뒤로 이렇게 갸우뚱해 있는 것을 이 상태로 1단을 넣어봅시다.
예, 예.
그렇지. 1단 넣고, 자, 출발을 할 거야. 브레이크 밟고 있다가 클러치를 딱 밑에 시점까지 올리고 거기서부터 유지하면서 서서서서서서 이렇게 떼는 거지.
응? 응?
달달달달 거리면, 지금 달달달달 거리지.
응.
브레이크 떼고 클러치 유지하면서 서서히 떼. 그러!
갔다.
뭐야? 뭔데?
오늘 날 다 도와준다.
<laughs> 뭐야? 뭐야? 뭔데? 왜 이렇게 잘 가는데?
이제 하지 말라고.
이게 아닌데? <laughs> 중간에서 한 번 더 멈춰보자.
그래!
자, 여기서 스탑.
좋았어.
좋았어.
자,
자, 일단 놓고 출발.
이거 잠깐만. 이거 잘라. 알았지?
<laughs> 뭐를?
이거.
<laughs> 일단 놓고
진짜.
지금 거기서 브레이크 떼도 돼. 그렇지. 이러면 차가 안 밀리지? 그렇지. 뭐야?
뒤로 가길래.
<laughs> 브레이크를 너무 늦게 뗐고 그 클러치도 너무 늦게 뗐어. 방금 탈탈탈탈 거리는 시점이 있잖아. 그게 만약에 힘에 100에 있다면 한 20, 30의 힘이 닿는 순간이거든. 거기서 좀 더 떼줘야지. 괜찮아. 밀리어도 괜찮아. 해봐.
와, 안 돼!
브레이크 밟아.
너무 밀려!
그렇지.
<laughs> 너무 밀려요.
좋았어.
너무 밀려요.
좋았어. 좋았어. 클러치를, 그렇지. 조금 유지하면서 더 천천히 떼봐.
그러니까 클러치를 먼저 이렇게 살살 떼고 달달달 거릴 때 브레이크 때 그리고
떼고 브레이크 떼고, 그리고 클러치 서서히 떼. 천천히 천천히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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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완전히 힘이 받으면 그때 떼는 거야. 이것이야, 이것이야.
왜 이렇게 덥지?
그렇지 그렇지. 나도 더워.
왜, 그치?
막다른 길이잖아.
어떡해.
돌릴 수 있겠어? 내가 내려서 봐볼게.
돌리라고? 어디로?
뭐야? 이거 연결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문 열림이?
맞아.
내가 문짝 조립할 때 이걸 안 했나 봐.
그런가 봐.
<laughs>
어디로 돌려? 이걸 어떻게 돌려, 내가? 절로 들어가서 돌려도 돼?
자, 이 정도 높이는 괜찮아. 이것도 다 연습이지 뭐. 계속 출발, 후진, 뭐 멈췄다가 막. 자, 후진.
알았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렇지.
이게 핸들을 끝까지 꺾고 이렇게 출발하면 더 힘들거든요. 수동차는 과연? 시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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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잘하는데. 쭉쭉쭉쭉, 쭉쭉쭉, 괜찮아, 괜찮아. 쭉쭉쭉쭉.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잘 될 거야.
빵!
됐다! 됐다! 됐어요. 아, 됐어요. 재밌었어.
<laughs> 근데 이제 이게 우리가 마음을 좀 여유 있게 놓고 이렇게 출발하고 할 땐 괜찮은데 도로에서 신호가 바뀌고 바로 출발해야 되잖아.
맞아. 맞아.
그것을 이제 연습을 해보자.
어?
자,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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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불 출발. 뭐야, 뭐야, 뭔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Yes!
뭐야?
아주 잘했어.
아니, 이게 왜 되지?
몰라, 왜? 어떻게?
<laughs> 잠깐만, 다시, 다시.
<laughs> 응.
자, 빨간불, 초록불. 왜 되지? 이상하다? 이렇게 한번 할 수 있을 리가 없는데?
몰라. 얘가 아반떼보다 훨씬 쉬운 것 같아.
초록불! <laughs> 잠깐만, 잠깐만. 진짜 잘한다.
메롱메롱메롱! 나 면허 딸 수 있나, 그러면?
이상하다. 진짜 딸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윤순 짱이야. 잘했어. 그냥 아주 한 방에 해버리는 거야.
원래 이게 리셋이 돼야 되거든?
근데 기억이 나네.
그러면 이 출발을 이제 오르막에서도 한번 해보자. 항상 우리는 도로가 이제 오르막에서 신호대기를 하고 있을 때도 있고 마트 주차장 같은데 그런 데가 이제 제일 처음에 수동운전할 때 어렵거든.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무섭고. 바로 이곳, 이 엄청난, 이게 영상으로 안 보이시겠지만 엄청난 경사거든요 지금. 자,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스톱!
와우.
여기서 한번 해보자. 여기가 말입니다. 차가 <laughs> 원래 그러니까 평지로 보면 요런 각도인데 차가 지금 거의 요렇게 돼 있거든.
예.
보통 우리가 마트 주차장의 경사가 한 요 정도쯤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멈췄다가 바로 출발하는 것을, 자, 여기서 이제 내가 지금 매표소야.
조금 응.
주차 요금을 이렇게 계산을 했어.
쓴다. 그럼 이미 이렇게 하고 있고.
띡띡띡띡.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뒤에 막 차가 밀려 있어. 막 이제 가야 돼.
아, 네, 기다려주세요.
막 빵빵빵빵 빵빵.
네.
왜 안 가요? 뭐 하는 거야?
아, 네, 갑니다.
앞에 뭐 왜 안 가는 거야?
갑니다.
뭐 하는 거야 지금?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laughs>
진짜 무섭다. 진짜 무서워. 잠깐만요.
뒷차가 막 이렇게 막 붙어 있어. 막 아니 왜 안 가요? 그 뭐 하는 거야?
기다려주세요.
운전을 어떻게 하는, 가는 거야 마는 거야? 뭐 하루 종일 계산하려는 거 어떻게 된 거야? 그 뭐 하시는 거예요? 빵빵빵빵. <laughs>
이게 왜 안 되지?
클러치를 조금 더 오래 유지를 하고 있어봐. 그 반클러치 상태를. 그리고 차가 점점점 앞으로 가기 시작하면 완전히 얘가 힘을 붙었을 때 클러치를 떼야 돼. 주차요금 냈다. 출발. 빵빵빵빵 빵빵빵빵.
왜 그러지? 이상하다.
전혀 모르겠잖아, 이론을.
이게 여러분들 보시기엔 모르시겠지만은 저 안에 있으면 이거 되게 무섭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하고.
출발! 빵빵빵빵! 빵빵빵! 오, 응용을 하기 시작했어. 엑셀을 밟았어. 오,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엑셀.
어떻게 된 거지? 그러면 더 유지를 해보자.
알았어.
왜 안 가요?
오빠, 왜?
어?
어떡해, 뒤로 가잖아. 왜 뒤로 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좋아. 오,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드디어, 드디어. 좋아.
됐다. 나 됐다.
어디 가는 거야?
나 됐어. 아, 됐어. 왜 그러지? 왜 그러지?
<laughs> 왜 잘 올라와서 여기서 자, 이제 브레이크로 컨트롤하면서 스톱! 지금 바로 앞에 턱이 하나가 또 있거든? 이게 이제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들 거야, 여기가. 차가 지금 거의 이곳은 오프로드 수준입니다. 출발! 선생님, 왜 안 가세요? 선생님, 왜 안 가시는 거, 뭐 하시는 거예요?
이 클러치로만 가야 돼? 엑셀 안 하고?
엑셀을 밟으면 도움이 되긴 하지만 그 감을 찾으려고. 어디 가세요? 왜 뒤로 가세요? 어디 가세요? 브레이크 밟으세요. <laughs>
왜 앞으로 안 가는 거야?
딱 미트 시점까지 올라가질 않은 거지, 발이.
이 정도. 그럼 이렇게 하면?
지금 딱 걸렸지. 브레이크 떼봐.
뗐어.
그리고 클러치는 그대로 유지해.
했어.
서서히 떼봐.
서서히.
조금씩 정말 천천히. 그렇지. 이것도 지금 너무 빨리 뗀 거야. 그 서서히 떼고 그걸 조금 더 유지하면서 정말 천천히 떼봐.
아,
자, 천천히. 정말 서서히. 아주 천천히. 유지. 그렇지. 그걸 유지해. 아, 까비 까비.
유지했는데.
브레이크를 이번에는 떼고 해볼래? 이게 경사로 밀림 장치가 있어서 바로 그렇게 되진 않고. 오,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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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이 정도로.
좋아. 클러치 밟고 그대로 뒤로 와. 앞으로 가야겠다. 차 온다. 뒤에 차, 정말로 차가 들어왔어. 뭐야? 갑자기 실전이 되니까 잘하는데?
진짜 차가 들어왔어.
갑자기 실전이 되니까 잘하시는데요? 근데 사실 이건 조금 힘든 거였어.
그래?
봐봐. 여기서 브레이크를 떼도 경사로 밀림 장치가 있어서 뒤로 안 가. 뗐는데 조금 있으면 이때부터 밀려. 여기서 넣고 여기서 클러치 미트 시점을 찾아.
응.
그리고 이거를 유지해.
응. 유지를 못하잖아.
왜 그렇지?
거봐라, 거봐라, 거봐라. 이거 내가 문제가 아니야.
<laughs> 다시 딱 찾아.
이.
그리고 유지해.
왜 밀리냐?
그봐라, 그봐라. <laughs> 내가 엄청 힘든 거란 거였다.
<laughs> 잠깐만. 다시.
해봐라, 해봐라. 엑셀 안 하고 해봐라.
<laughs>
어디 한번 끝까지 해봐라.
여기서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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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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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요것이야.
그래, 이거. 고마워, 오빠도 세 번째 만에 했잖아.
아, 그러네.
나랑 다를 게 없잖아.
그러네. 아, 이게 이렇게까지 내가 항상 악셀을 같이 밟아서 그걸 몰랐나 봐.
그래. 그래.
어려운 거였네, 이거.
어이구. 그래요, 여러분. 이거 엄청나게 어려운 거였어요.
자, 다시 클러치를 여기까지 떼야 되는구나. 그렇지. 이렇게 유지.
그러니까 이러고 멈춰서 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거를 이제 멈췄다가 조금 더 떼면 앞으로 이렇게 갔다가 다시 누르면 뒤로 갔다가 요거를 컨트롤 한번 해볼래? 이게 차가 무거워서 그런가 봐.
그래요, 여러분. 오빠도 저랑 별반 다를 게 없었어요, 지금.
자, 약간 표정이 의기양양해지셨네요.
본인 하는 걸 봤으니까요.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 클러치 붙는 시점까지만 클러치를 떼고 그 다음부터는 악셀을 밟는 거야. 살살살살. 악셀을 많이 밟을 필요 없어. 살짝 살짝 쳐주면 돼. 출발! <laughs> 악셀 밟는 소리 안 들리는데요? 밟아봐.
갔다.
그렇지, 그렇지.
갔어, 갔어, 수인아.
클러치 조금씩만 더 떼고 클러치 넣어. 엑셀 더 밟으면서 클러치 떼고.
It's 3 a.m. and you're still online. I'm in my
그렇구나.
그렇지.
room waiting for a sign of life.
오케이. 와우!
My phone's at noise more than people watch another episode just to leave my thoughts behind. What do you feel right now? Are you texting that girl from next door?
에, 연기가 어떡해.
Which memes are you watching now?
너무 세게 밟았어.
I can't handle this no
뭐래?
악셀을.
more, no more.
클러치를 떼.
Messages, smiling faces,
그렇지, 그거야.
아.
pictures of your pet, even though you don't send me anything, you are still in my head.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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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연기가 심상치 않아.
이것은 좀 심상치 않다, 연기가.
아, 무서워.
일단 올려봐, 위로.
It's been an half an hour and you're finally typing. It should be something really exciting, and then
클러치 디스크라는 게 있거든? 자, 그러면 연기가 나서 더 이상 오르막은 못하겠으니까, 자, 좌회전 켜고 2단으로 변속.
오빠, 어떡해, 나. 오빠.
자, 3단. 좋았어.
오빠, 안 되겠다. 2단으로 가면 안 되지.
클러치 밟고 엑셀에서 밟을 때, 엑셀에서 밟을 때, 그렇지, 그렇지. 자, 4단으로 바꿔볼까? 엑셀 더 밟고. 아니야? 그냥 3단으로 갈래? 자, 멈춰야 돼, 이제. 브레이크 밟고, 클러치 밟고, 클러치 밟고, 기어 중립. 조금 거리를 두고 멈추고. 좋았어. 어때? 괜찮아? 할만해?
바꿀까?
어?
우리 바꿀까?
이거 아닌 것 같아? 무서워?
응.
<laughs> 옆으로 댈래? 어, 그래. 알았어. 1단 놓고. 한번 익히고. <laughs> 옆으로 대봐. 그렇지.
가볼까?
아, 그래. 가봐, 가봐, 가봐. 뭐 어때?
지금 출발을 했어, 어쨌든.
출발해. 가. 그렇지.
그 클러치를 밟을 때는 악셀에서는 발을 떼고, 자, 다시 한번 악셀 발 떼고 클러치 밟고 3단 넣고 클러치 떼고 그 다음 악셀 밟고. 그렇지. 좋았어. 자, 이제 다시 한번 앞에 잘 보고 클러치 밟고 악셀에서 발 떼고 4단. 그렇지. 잘 가고 있어. 이걸로 계속 가도 돼.
응.
운전하는 건 괜찮잖아.
응.
그지?
오빠 긴장되지?
굉장히 엄청나게.
무섭지?
근데 굉장히 생각보다 좀 침착한데? 자, 이제 속도가 많이 줄었잖아.
응.
그지? RPM이 거의 1500 가까이 됐잖아.
응.
그럼 이제 다시 3단으로 바꿔.
응.
그렇지. 이제 저기서 유턴을 할 건데 말이야. 속도가 줄었으니까 이제 또 2단으로 변속을 하고. 그렇지. 이 차가 길어서 최대한 이쪽에 붙였다가 조금 넓게 각을 보고, 오케이, 여기서 멈춰 있자. 클러치 밟고, 클러치 밟고.
시동 껐다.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탈출하면서 악셀 밟으면서 악셀 쭉 밟으면서 2단. 악셀에서는 항상 발을 떼고,
아, 오빠 그거 다 하는구나.
천천히 들어가면서 1단으로 변속하고 출발.
어?
오르막이라서 그래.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좋았어, 좋았어. 괜찮아. 출발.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그 브레이크에서 발 뗄래? 클러치를 떼든가? 아, 여긴 역주행이고.
오빠가
지금 우리 주차 이렇게 가로로 한 거 알아?
오빠가 해.
<laughs> 알았어.
오빠가. 죄송합니다.
조만간 면허 따올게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이렇게 놓으면은요. 어?
어? <laughs>
아니야. 너 이렇게 가봐. 어?
어? <laughs>
아니. 어.